우리 꼬마 왜 안 자고 일어나 있어? 잠이 안 와? 음, 그러면 언니가 잠들 때까지 책 읽어줄까? 그래. 그러면 어떤 책 읽고 싶어? 언니가 지금 읽고 있는 이 책 읽어줬으면 좋겠다고? 알겠어, 이 책 읽어줄게, 그러면. 음, 언니가 지금 읽고 있는 책 이름은 키다리 아저씨, 키다리 아저씨라는 책이야. 이렇게 생겼어. 키다리 아저씨. 진 웹스터 지음. 그리고 수빈이라는 분께서 이렇게 예쁘게 그림을 그려놓은 그런 책이야. 이 친구 이름이 원래는 제루샤 에벗이라는 이름인데 어, 닉네임, 약간 별명처럼 주디라는 이름을 사용하고 있거든. 그니까 언니랑 이름이 똑같지. 그래서 더 재미있게 읽고 있는 책이야. 근데 우리 꼬마한테는 어떤 느낌인지 모르겠다. 언니가 이 책을 읽어주면 그래도 한번 들어볼래? 그래. 음, 그러면 언니가 읽었던 부분 중에서 좀 좋았던 부분 위주로 우리 꼬마한테 읽어줄게. 그래. 언니가 읽다가 좋은 부분들은 이렇게 좀 접어놨거든. 아, 그리고 이 책은 일러스트가 참 예뻐서 일러스트가 예쁜 부분도 이렇게 접어놨어. 그림자나 색감이 참 예쁘지?
어디 보자. 이 책은 좀 특이하게 약간 편지식으로 돼 있어. 어, 제목이 키다리 아저씨잖아. 음, 아까 나왔던 언니랑 이름이 같은 주디라는 친구가 그 키다리 아저씨라는 분께 편지를 쓰는 형식으로 되어 있어. 음. 그래서 언니가 좋았던 부분 읽어줄게. 금요일 밤 아홉 시 삼십 분. 오늘은 아주 엉망진창이었어요. 아침에 기상종 소리를 못 들어서 늦잠을 자버렸거든요. 허겁지겁 옷을 챙겨 입는데 구두끈이 끊어지더니 셔츠 칼라의 단추마저 뚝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다가 아침 식사에 듣고 첫 수업에도 지각해버렸죠. 깜빡하고 잉크를 닦아낼 앞지를 단 한 장도 안 챙겼는데 하필 만년필이 줄줄 새더라고요. 또 삼각법 시간에는 별것 아닌 로그 문제를 두고 교수님과 의견 충돌이 있었어요. 나중에 찾아보니까 교수님이 옳았더라고요. 점심 메뉴로는 양고기 스튜와 루바브 요리가 나왔거든요. 근데 저는 둘 다 끔찍하게 싫어한단 말이에요. 꼭 고아원에서 먹던 맛이 났어요. 게다가 우편함은 오로지 청구서로 빼곡했고요. 이렇게 기운 빠지는 일만 줄줄이 일어나는 걸 본 적이 있으세요? 살면서 훌륭한 인격이 필요한 때는 커다란 곤경에 부딪혔을 때가 아니에요. 심각한 위기가 닥치면 누구든 용감하게 일어나서 참담한 비극에 맞설 수 있어요. 하지만 일상에서 맞닥뜨리는 사소한 불행을 웃어넘기려는 그때야말로 진짜로 정신력이 필요하죠. 저도 그런 정신력을 기르려고요. 인생이란 최대한 능수능란하고 정정당당하게 승부해야 하는 게임일 뿐이라고 생각할 거예요. 그래서 만약 제가 지더라도 어깨 한번 으쓱 하고 그냥 웃어넘길 거예요. 이기더라도 마찬가지고요. 어쨌든 저는 사소한 일에 얽매이지 않는 대범한 사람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아저씨, 줄리아가 실크 스타킹을 신는다고 벽에서 진해가 떨어진다고 두 번 다시 불평하지 않을 거예요. 언제나 아저씨의 주디 올림. 얼른 답장해주세요. 오월 삼십일 키다리 아저씨께. 아저씨는 우리 학교 교정을 보신 적이 있나요? 오월의 교정은 천국이 따로 없어요. 관목마다 꽃이 탐스럽게 피어있고 나무는 온통 실록으로 물들어서 감탄이 절로 나오게 아름답죠. 심지어 오래 묵은 소나무마저 파릇파릇하고 싱그러워 보여요. 또 노란 민들레와 여학생들이 입은 파란색, 흰색, 분홍색 원피스가 푸른 잔디밭을 점점이 수놓고 있답니다. 다들 근심 걱정 없이 느긋하고 개하래요. 방학이 다가오고 있거든요. 방학을 기대하느라 시험 따위는 안중에도 없죠. 이런 곳에 있으면 정말로 행복하지 않겠어요? 아, 아저씨, 저는 이곳에서도 가장 행복한 사람이랍니다. 더는 고아원에 있지 않으니까요. 이제는 온종일 아이들 뒤치다꺼리를 할 필요도 없고 누가 불러주는 말을 타자기로 받았을 필요도 없어요. 또 회계장부 정리를 도맡아 할 필요도 없어요. 예전에 저질렀던 잘못을 모두 반성합니다. 리펫 원장님에게 버릇없이 굴었던 것을 반성합니다. 프레디 퍼킨스를 때렸던 것을 반성합니다. 설탕통에 소금을 재운 일을 반성합니다. 후원재단 이사님들 뒤에서 얼굴을 찌푸렸던 것을 반성합니다. 이제는 누구에게나 착하고 친절하고 다정한 사람이 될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너무나 행복한 사람이니까요. 그리고 이번 여름방학에는 글을 쓰고 또 써서 위대한 작가로 발돋움할 거예요. 포부가 참 당차지 않나요? 아저씨, 저는 요즘 훌륭한 성품을 기르고 있어요. 제 품성은 서리가 내리는 추운 날씨에는 조금 풀이 죽어 움츠러들지만 햇빛이 반짝반짝 빛나면 쑥쑥 자라납니다. 누구나 마찬가지일 거예요. 저는 역경과 슬픔과 절망이 정신력을 키워준다는 의견에 동의하지 않아요. 행복한 사람은 온정이 넘치는 사람이에요. 저는 인간 혐오자를 믿지 않는답니다. 설마 아저씨는 인간 혐오자는 아니겠죠? 편지서도의 학교 풍경이 어떤지 말씀드렸었죠. 아저씨께서 잠시라도 이곳에 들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제가 함께 교정을 거닐면서 안내해드릴 수 있을 텐데요. 저 건물이 도서관이에요. 여기는 보일러실이고요. 아저씨, 왼쪽에 있는 고딕 양식 건물이 바로 체육관이에요. 그리고 그 옆에 튜더 로마네스크 양식으로 지은 건물은 새로 들어선 병동이랍니다. 아, 저는 사람들에게 이곳저곳 안내하는 일을 참 잘한답니다. 고아원에서 늘 하던 일인걸요. 여기에서도 온종일 안내한 적이 있어요. 정말이에요. 어때? 재미있어? 지루하진 않고. 음, 아 진짜. 다행이다. 재밌다니까. 음, 조금 더 읽어줄까? 아직 눈이 말똥말똥한데. 알겠어, 좀 더 읽어줄게. 아, 그나저나 이것 좀 봐봐. 정말 일러스트가 너무 예쁘지? 응. 색감이랑 어, 이런 표현 같은 게 참 따뜻하고 예쁜 것 같다. 그리고 이 책에 나오는 주디라는 친구는 굉장히 사랑스러운 친구야. 그걸 알 수 있는 대목을 또 읽어줄게. 짧아. 토요일 아저씨는 제 모습이 어떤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레오노라 펜턴이 우리 세 명을 찍어준 사진을 보내드려요. 해맑게 활짝 웃고 있는 애가 셀리예요. 또 하늘을 찌를 듯 꽃대를 높이 치켜들고 있는 키 큰 애가 줄리아고요. 또 바람에 다부끼는 머리카락이 얼굴을 스치는 자그마한 아이가 바로 주디랍니다. 사실 주디는 훨씬 더 예쁜데 햇살이 눈이 부셔서 찡그리는 바람에 사진이 이렇게 버렸네요. 되게 사랑스럽지? 어, 삼월 이십사일 혹은 이십오일 키다리 아저씨께 저는 천국에 못 갈 것 같아요. 요즘 좋은 것들을 너무나도 많이 누리고 있거든요. 그런데 천국에까지 간다면 그건 공평하지 못한 거잖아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하나씩 다 알려드릴게요. 제루샤 에벗이 교내 월간지 먼슬리에서 매해 주최하는 단편소설 공모전에서 당선됐답니다. 상금이 무려 이십오 달러예요. 겨우 이 학년인데도요. 공모전에 응모한 학생들은 대체로 사 학년이거든요. 게시판에서 제 이름을 봤을 때 꿈인지 생시인지 도무지 믿을 수 없었어요. 제가 결국에는 작가가 되긴 할 건가 봐요. 리펫 원장님이 이렇게 시시한 이름을 지어주지 않으셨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제 이름이 여성 작가에 걸맞은 이름 같진 않죠. 또 제가 봄 연극제에 출연할 배우로도 뽑혔답니다. 야외 극장에서 셰익스피어의 뜻대로 하세요를 상연할 거예요. 아, 저는 로잘린드의 사촌 셀리아 역을 맡았어요. 마지막으로 다음 주 금요일에 줄리아와 셀리와 함께 뉴욕에 가요. 가서 봄맞이 쇼핑을 하고 하룻밤 묵은 뒤 더비 도련님과 함께 극장에 갈 거랍니다. 그분이 우리를 초대해 주셨죠. 줄리아는 집에 가서 가족과 함께 머물 거지만 셀리와 저는 마사 워싱턴 호텔에서 묵을 거예요. 이렇게 신나는 일이 또 있을까요? 저는 호텔은 물론이고 극장에도 가본 적이 없거든요. 성당에서 축제를 열어 고아들을 초대했을 때 가서 연극을 본 적이 한 번 있지만 그건 진짜 연극이 아니니까 제외해야죠. 그럼 우리가 뉴욕에서 무슨 연극을 보게요? 바로 햄릿이랍니다. 제가 얼마나 신나겠어요. 영문학 시간에 셰익스피어를 사 주나 배워서 이제는 눈 감고도 미국 대사를 술술 외울 정도예요. 뉴욕에서 벌어질 일들을 생각하니 너무 들떠서 잠도 오지 않아요. 안녕히 계세요, 아저씨. 아, 정말로 즐거운 세상이에요. 언제나 아저씨의 주디 올림.
진짜 행복해하는 주디 모습인 것 같지? 이제 좀 졸린가 보네. 아픔도 하고 눈이 슬슬 감기기 시작하는데 다음에 이 책 빌려달라고. 왜? 마음에 들어? <laughs> 알겠어. 그러면 음, 언니가 숙제를 하나 내줄게. 응, 숙제. 언니가 내주는 숙제를 간단하게 하고, 그리고 언니한테 얘기해주면 언니가 만약에 숙제를 잘하고 언니 맘에 든다면 생각해보고, 이 키다리 아저씨 책뿐만 아니라 오즈의 마법사 책 있지? 지난번에 너가 읽고 싶다고 했던 거. 그 중에서 하나 선물해줄게. 응. 언니가 너 잘 때 밑에다가 이렇게 적어놓을 테니까 나중에 읽어보고 숙제해서 언니한테 알려줘. 응. 그래. 일단 오늘은 자. 응. 밤이 늦었다. 다음에 언제든지 또 책 읽어줄게. 알겠지? 응. 잘 자, 우리 꼬마. 잘 자. 잘 자라, 우리 꼬마. 잘 자요.